누나, 나 지금 결핵 걸린 것 같아.
뭐라고? 왜?
우리 반에 어떤 애가 결핵이 걸렸는데 나랑 걔랑 몸 부딪혔단 말이야.
뭐라고?
왜? 왜 웃어?
야, 오태양. 그런 걸로 결핵 안 걸려. 너 몸 부딪힌 거 외에는 뭐 말하거나 한 건 아니지?
어, 뭐 안 했는데.
그럼 안 걸렸을 거야. 사람들이 결핵에 대해서 잘못 알고 있는 상식 중에 하나가 바로 그거거든.
그래? 나 근데 누나 말 듣고 결핵에 대해 궁금해졌어.
그럼 먼저 결핵에 대해 중요한 사실을 알려줄게. 결핵은 감기 증세와 비슷해서 결핵을 감기라고 착각하기 쉬워. 그리고 결핵은 잘 먹고 잘 자기만 하면 걸릴 위험이 떨어지는 병이야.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나라는 결핵 발생률이 OECD 가입국 중에서 가장 높아.
진짜? 왜?
바로 우리는 안 걸리겠지 하는 생각들 때문이야. 하지만 또 다른 이유 중 하나는 다이어트야.
다이어트라고? 왜?
다이어트를 하기 위해서 운동이 아니라 원푸드 다이어트 같은 위험한 다이어트를 하기 때문이야. 이런 다이어트 습관들은 영양 결핍으로 인한 결핵을 발생시켜.
우와, 진짜? 그럼 우리가 결핵에 대해서 또 잘못 알고 있는 것들 있어?
첫 번째로 수건 식기를 따로 쓰고 식사도 따로 하는 것보다는 오히려 대화하는 게 감염률을 높일 수 있어. 두 번째, 결핵균은 체내에 들어와서 저항력이 악화된 사람, 즉 보유한 사람 중 10% 정도가 결핵이 생긴다는 거야.
어, 진짜? 내가 진짜 잘못 알고 있었구나.
그래도 스스로가 결핵에 걸리지 않는다는 보장은 없으니까 우리 모두 주의해야 해.